이용은 용모와 자태를 단정히 한다는 뜻으로 주로 남자의 이발과 면도를 이르는 말이다. 여성들에게는 미용이란 말이 쓰인다. 예전에는 용자를 단정히 한다는 것은 그 사람의 신분, 계급, 성별 등을 나타내는 행위였으나 현대에는 그러한 의미를 상실하고 나아가 그러한 제약을 무시하며 개인의 기호나 취미, 개성 등에 따른 기질이나 감정을 나타내는 수단으로 변모되고 있다. 이발사는 중세시대까지 의사와 이발사의 구분이 불분명했다. 중세 유럽의 사람들은 치통으로 이를 뽑아야 할 때 이발소나 대장간으로 갔다. 그곳에는 칼을 잘 다루는 사람이 있었기 때문이다. 과거의 이발소는 단순히 머리 손질만 하는 곳이 아니라 면도 기술을 필수적으로 가진 사람이어야 했으며 칼을 능숙하게 다루는 직업이다 보니 이들은 외과의사를 겸했다. 그들은 하나의 조직에 소속되어 사혈이나 관장 등 당시 유행했던 치료들을 해왔었다. 당시에도 외과의사뿐만 아니라 내과의사가 있었지만 이들은 정식 대학 교육을 받은 고위급 집안의 자제였다. 이로 인하여 내과의사들은 치료법과 약의 효능을 위주로 공부하였고 손에 피를 묻혀야 하는 외과의사는 사회적으로 천대받았었다. 외과 수술과 이발사를 겸하던 의사들은 내과의사들의 천대에 불만을 품고 스스로의 지위를 높이고자 하류계층이던 이발사들과 차별점을 두기 위해 노력하기 시작했다. 영국에서는 천칠백사십오 년에 이발의사들의 조직들이 분리되어 나갔다. 이발소의 삼색 등은 이발사와 외과의사의 역사에 연결된 유산이다. 동맥, 정맥, 붕대를 상징하는 것이다. 당시는 마치 우리가 아스피린을 복용하는 것처럼 사혈과 관장이 유행하였는데 그것은 외과 의사들과 마찬가지로 이발의사들도 처방할 수 있는 것이었다. 그러던 행위들이 이발사들과 차별점을 두고자 한 외과의사들이 조직이 분리되면서 그 막대기는 의사들의 차지가 되었다고 한다. 현재와 같은 원통형의 삼색등이 만들어진 것은 천오백사십 년 파리에서 이발의사였던 메아나킬이라는 사람이 처음 고안해낸 것이라고 한다. 우리나라 최초의 이발은 왕실에서 시작되었다고 볼 수 있다. 이발사가 사람들에게 이발을 해주기 시작한 것은 천구백일 년이었다. 단발령이 내려진 지 육 년쯤 지난 뒤였다. 천팔백구십오 년 십일월 십삼일 대한제국 임시내부 대신 육일주는 다음과 같은 고시를 내렸다. 머리를 짧게 깎는 것은 위생적이고 활동하기 편하다. 황제 폐하께서는 머리를 짧게 깎으라는 영을 내리셨다. 대한제국의 국민들은 이 영을 받들어 모셔라. 상투튼 긴 머리를 짧게 깎으라는 명령이 바로 단발령이다. 하지만 국민들은 이 명령을 따르려 하지 않았다.
머리카락은 부모에게 물려받은 것이니 이를 보존하는 것이 효의 시작이라고 생각했다. 그러자 정부 관리들은 가위를 들고 거리로 나가 강제로 사람들을 붙잡아 상투를 잘랐다. 이 일로 단발령에 맞서 전국 곳곳에서 의병이 일어났으며 울분을 못 이겨 스스로 목숨을 끊는 사람이 수없이 많았다. 이렇게 심한 반대에 부딪히자 단발령은 취소되었다. 정부는 머리 깎는 것을 강제로 하지 않고 개인 의사에 맡기기로 했다. 그런데 머리를 짧게 깎는 것을 모든 국민들이 반대한 것은 아니었다. 위생적이고 활동하기 편하다는 사실을 알게 된 사람들이 스스로 머리를 짧게 깎는 사람이 점차 늘어나기 시작했다. 그리하여 이발소가 생겨났고 천구백일 년 유양호라는 사람이 인사동에 문을 연 동흥 이발소가 우리나라 최초의 이발소다. 유양호는 일본에서 이발기를 사오고 안마기까지 설치했다. 이 이발소에 대한 소문이 금세 퍼져 서울은 물론 멀리 인천에서까지 손님들이 몰려들었다. 동흥 이발소를 이용하는 사람들은 주로 가난한 서민들이었다. 양반들은 일본인 이발사를 집으로 불러 이발을 했지만 서민들은 머리를 짧게 깎고 싶어도 이발을 할 데가 없었다. 게다가 상투가 잘린 사람들은 아랫부분 머리카락이 자꾸 자라 애를 먹고 있었다. 그런 사람들에게는 동흥 이발소는 구세주나 다름없었다. 단발령의 취소로 다시 상투를 틀려는 사람들도 동흥 이발소를 찾아왔다. 이들은 윗머리가 짧았기 때문에 누군가 상투를 짜 주어야 했기 때문이다. 머리카락을 관리하기 힘들어 머리를 짧게 깎고 싶은 사람들도 이발소를 이용했다. 동흥 이발소가 문을 연 직후 서울 곳곳에 이발소가 생겼다. 장사가 잘 되어 이발사야말로 잘나가는 신종 직업으로 각광을 받게 되었다. 우리나라 최초의 이발소를 개업한 사람은 유양호이지만 우리나라 첫 이발사는 안종호다. 그는 단발령이 내려진 뒤 이발사로서 구한말 왕족과 대신들의 머리를 깎아주었다.